저희 회사는 커피 창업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는 커피비 대표 바리스타 윤광욱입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커피비 정신이라고 몇 가지가 쭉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도 첫 번째가 진정성이라는 것입니다. 비즈노에서 항상 얘기하는 물건을 팔지 말고 가치를 팔아라. 이것에 대한 이념을 저희가 커피비 홈페이지에 커피비 진정성으로 묘사를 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면은 저희가 배운 게 얼마나 많은지 폭넓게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커피 창업 플랫폼이라고 하면은 두 가지 서비스가 있는데요. 하나는 카페 창업 플랫폼이고 또 다른 하나는 렌탈 창업 플랫폼이라 그래서 기업 서비스입니다. 카페 창업 부문에서는 저희가 인천에서는 거의 압도적으로 인천시 카페라든가 어떤 단체, 개인 창업주님들, 특히 이제 소자본 창업 분야에서는 거의 압도적으로 1위를 하고 있고요. 지금 서울 쪽으로도 매년 한 30여 개의 매장을 오픈하면서 카페 창업에 대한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비즈노 올 때마다 항상 놀러 간다는 생각으로 가고 있는데요. 비즈노에 가면 사람 냄새가 납니다. <laughs> 항상 재밌고 그냥 즐겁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 뭔가를 항상 느끼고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게 사람 냄새 나는 거, 이게 매력이 아닐까. 황문진 선생님은 정말 제가 가장 존경하는 술고래고요. 1년에 한두 번 저녁 식사를 하면은 항상 제가 뻗어서 집에 갑니다. 그리고 떼놓고 생각할 수 없는 게 조기선 선생님인데요. 두 분을 합쳐서 저는 항상 선녀와 나무꾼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술고래 나무꾼과 여우 선녀 이렇게 묘사할 수 있고요. 여우라고 하면은 굉장히 똑똑하고 사람을 홀리는 미모, 이거에다가 정말 고객이 원하는 가치를 공감하면서 그걸 해결해 주고자 하는 천재성이 있는 마음, 아름다운 마음까지도 갖고 계신 분이 조기선 선생님이시죠.